이분들과는 달리 볼 때마다 항상 이분은 배고파 보이세요. 굿모닝 밥차 이용식 씨, <laughs> 오늘은 어딜 다녀오셨습니까?
배고파서 말이 안 나와. 손대면 톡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 그대 이름을 뭐라 부르리요. 알 수가 없습니다, 누군지.
예.
하지만 오늘 1년 중에 지금 아니면 만나볼 수 없는 그대. 보랏빛 향기의 주인공, 바로 포도. 포도를 만나고 왔습니다.
포도요?
서론이 길면 본론이 짧은 법. 일단 가시죠.
네.
굿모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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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차. 오늘은 경기도 화성으로 힘차게 달려갑니다. 그런데 놀라지 마십시오. 이 숲속에 공주와 왕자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아참, 매미도 살고.
피오나 공주씨,
말씀하세요, 슈렉 씨.
이 참 오늘 나랑 이렇게 만난다고 그래가지고 혹시 향수 뿌렸어?
아이고, 쌩얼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좋은 향기가 나서 그렇게 물어보는 건데
그냥 자연의 향기입니다.
두 분 다 잘 어울리세요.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기 같기도 하고 저기 도대체 뭐예요? 저 주렁주렁 매달린 것들이.
아, 저거 어린아이서부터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너무 좋아하시는 제철 과일입니다.
오, 예, 제철 과일. 자, 제철 과일이 어디 한두 개입니까? 하지만 그중 최고는 1년 중 딱 요맘때 수확을 시작하는 과일의 여왕, 포도 아니겠습니까? 포도.
탱글탱글하네요.
참 탐스럽지요.
예.
네. 자, 포도밭으로 가니까 체험을 온 가족들이 있었는데요. 처음엔 달콤한 포도향에 취해서 그냥 멍하니 있다가 차츰 마법이 풀리면서 본색이 드러났습니다.
빨리 따먹고 싶어.
혼자 따고 싶어.
응? 따먹고 싶다. 그치? 혼자 딸 거야? 진짜.
자, 여기도 포도, 저기도 포도, 다 똑같은 포도로 보이지만 정말 맛 좋고 질 좋은 포도를 고르는 방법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포도 좋은 걸 고르시려면은 항상 보면 이 알 속기 이렇게 한 거를요.
네.
알이 첫째 굵어야 됩니다.
굵어야 된다.
그리고 알에 우리가 없이 새까맣게 익고, 예, 까맣게 익은 게 좋은 거예요.
위아래 없이 까맣게 익고 색깔이 연하거나 보라색이다 푸른색이다 그러면 안 된다.
그건 덜 익은 겁니다.
덜 익은 거다.
예, 그거는.
분이 하얗게.
그리고 여기가 딱
진할수록 잘 익은 거네요.
그렇지.
보면은요, 분이 밀가루 칠한 거 마냥 하얗게 묻을수록 단가가 더 잘 나와요, 가격이.
오.
아,
그게 농약이 아니에요.
그게
농약, 하얀 게 농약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제 포도당에서 나오는 당분이 밖에서 건조가 되면서 그렇게 하얗게 분칠해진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아. 맛이 좋은 포도군요.
네. 잘 익은 포도를 보니까 어린 시절의 추억이 떠올랐는데요. 포도서리에 나오는 사총사가 있었으니 똑똑한 보이형 작전대장, 힘센 뽀식이는 행동대장입니다. 오늘의 미션은 호랑이 김씨 아저씨네 포도밭 습격하기.
포도서리.
오동통하게 잘 익은 포도를 보자 침이 꼴까닥. 역시 포도는 몰래 습격해야 더 맛있나 봅니다. 입안에서 포도가 사르르 녹는 게 정말 꿀맛이지요.
많이 따드셨나 봐요.
예.
걸렸어. 이럴 때 필요한 건 뭡니까? 스피드죠. 이게 웬일입니까? 호랑인 줄 알았던 김씨 아저씨 알고 보니 따뜻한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꽁트는 꽁트일 뿐 절대로 포도서리 따라하지 마십시오.
따라하면 안 되죠.
개한테 물립니다. 자, 이쪽에도 열심히 익은 걸 잘 따고 있어요. 이쪽으로 와봐. 아들 하나?
아니, 둘이에요, 여기하고.
밥 못 먹은 애들.
밥 먹은 아들하고 안 먹은.
딱 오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죠.
태어나서 포도밭 처음 온 것 같아.
처음 왔어요.
나도 처음 왔어요. 근데 아이들하고 이런 체험하러 부모님들이 자주 가는 편입니까?
아니, 바빠서 이렇게 자주는 못 와요.
그저 바빠서.
네, 직접 와보니까 생각보다 이게 알이 너무 좋고 또 향이 아까 하나 맡아봤거든요.
포도향.
예, 예. 근데 향이 너무너무 정말 향 같아고 처음 맡아봤어요. 이런 향은.
그래요.
달콤한 향은요.
포도 따주려고 또 이제 포도나무도 보여주고 경험 삼아가지고.
어허.
예, 그래서 오늘 오게 된 겁니다.
훌륭한 아빠예요. 포도나무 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 봐요?
네.
포도가 이렇게 열리는 거 처음 봤죠?
네.
따는 것도 보니까 기분 좋죠?
네.
아침밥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밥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왜 눈을 부릅뜨고 그래요? 혹시
나?
포도밥이라는 걸 얘기 들어봤어요?
포도밥이요?
처음 들어요.
처음 들어요. 저도 처음 하는 얘기예요. 지금 얼굴 스타일이 완전히 잘 익은 포도 알과.
저도 처음 들어요.
예, 포도로 만든 포도밥은 잠시 후에 공개하고 그 전에 포도 맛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소리부터 남다른 게 왠지 격조 있지 않습니까? 제 품격에 딱 맞는 야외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포도를 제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웨이러. 지금부터 포도 먹기 달인 3인방의 진검승부가 시작됩니다. 자, 맛있는 포도 과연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먼저 엑스맨 유종아 씨가 도전하겠습니다. 이분은 16년 동안 오로지 포도만 먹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먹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아니 근데 웬일입니까? 포도 껍질만 먹었네요. 그렇다면 이 시대가 나온 진정한 식객 이용식은 포도를 어떻게 먹을까요? 포도는 알맹이만 쪽쪽 빨아서 먹고, 네, 껍질은
껍질은요?
뒤로 시작! 여러분도 이렇게 드시죠?
예.
자, 다음 선수는 과연 포도를 어떻게 먹을까요? 포도를 들더니 통째로 우적우적 씹어서 먹습니다. 아니, 이렇게 먹어도 문제가 없는지 걱정이 됩니다.
껍질도요?
에? 이럴 수가? 내가 맞지?
포도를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은 3번이 정답입니다.
에?
포도의 주요 영양성분은 포도 껍질과 포도 씨앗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씨앗도요?
포도 껍질은 항염, 항산화, 항암 효과에 아주 좋고요. 또 포도 씨앗은 콜레스테롤을 저하하고 심장을 좋게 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먹어도 먹어도 자꾸 먹고 싶어요.
어디 포도맛만 판타스틱 하겠습니까? 네, 포도로 만든 요리는 환상을 넘어 감동 그 자체입니다. 포도의 파격적인 변신, 포도 요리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포도밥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포도를 일단 껍질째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야 됩니다. 예, 우선 그 쌀에다가 포도를 넣고 밥을 하시는데 이건 뭐 쉬워도 너무 쉬워. 다음 포도 샐러드. 재료는 샐러리, 치커리, 피망, 양상추, 포도 등등 냉장고에 있는 채소와 약간의 양념만 있으면 됩니다. 자, 노란 피망 포도 샐러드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된 채소 모두 얄팍하게 얄팍하게 썬 후에 둥근 그릇에 담아서 골고루 섞어주십시오. 그런 후 소스의 재료들, 즉 포도, 파인애플, 레몬, 양파와 양념류인 식초, 설탕, 후추를 믹서기에 넣고 함께 갈아주세요. 이때 포도씨까지 잘 갈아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5분 동안 잘 갈면 예쁜 빛깔의 포도 소스가 탄생합니다. 이 소스를 채소 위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야,
네, 이제 포도밥과 포도 샐러드가 완성됐는데 맛있어 보이죠?
색깔이 너무 이뻐요.
아하, 빛깔이면 빛깔, 향기면 향기, 맛이면 맛까지 오감을 만족시키는 색다른 포도 요리들. 우리 가족들 먹는 모습만 봐도 그 맛이 어떤지 대충 짐작이 갈 겁니다. Fantastic, beautiful, delicious한 최고 중에 최고였습니다.
자, 맛은 어떨까요?
네,
잘 먹네요.
얘가 제일 많이 먹었어. 정말 썰물이 쓸어 내려가면서 모든 음식들이 동이 났습니다. 네, 완전 초토화가 됐어요.
와,
지금 표정들 든든한 표정들이십니다.
배가 불러서 더 이상 못 먹겠는데요.
배가 부를 정도로 많이 드셨다.
네, 씨가 씹으니까 고소해요.
어허, 고소해요?
새콤달콤하면서 그 포도 향이 입안에 가득하고 너무 맛있었어요.
열무김치가 일반 그냥 담아서 먹는 김치하고는 다르게 포도가 들어가서 맵지 않고 달콤하고 아삭거리면서 맛있었어요.
어허, 아,
이 포도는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그래서 이 더위에 지친 분들이 여름에 포도를 많이 드시게 되면 겨울에 이 추위를 이겨나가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아, 포도 잘 씻는 생활의 지혜. 주부님들 노래 한번 잘 들어보세요.
흐르는 물에. <laughs>
네, 신토불이 우리 농산물로 만든 우리의 쌀밥, 아침밥을 꼭 드셔야 건강을 찾을 수 있다는 거.
네.
전 이거밖에 주장할 게 없습니다. 예, 정말 한마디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밥과 연결시키는 요리계의 에디슨. 여기서 생활지혜 하나만 딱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밖에서 약주를 드시고 자주 약주를 드시고 들어오시는 남편을 위해서 여러분들 지금 이 시간 포도주 담글 생각 없으십니까?
아하.
포도주를 담그면 와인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들어오시면 와인잔에다가 포도주 담근 거 딱 짱!